오늘 할 이야기 악마들의 나라 신안에 대한 이야기이다. 우리는 신안을 하면 무슨 생각을 하나요? 저는 일 순위로 생각하는 것이 염전 노예라는 것이었다. 아름다운 섬으로 포장을 하지만 그 실체는 카르텔을 형성하여 사람들의 착취하는 쓰레기입니다. 자기들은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봐라 가려지냐의 말이 생각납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에 끔찍한 사건이 세상에 알려졌다. 전라남도 신안군 신의도에 있는 염전에서 지적장애인에게 직업을 소개해 주었다. 하지만 그것을 믿고 간 사람들은 착취한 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났다. 실제로 직업 브로커들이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들을 속여서 노예와 비슷한 곳에 팔아넘긴다. 이것에 대한 카더라는 옛날에 납치해서 약물과 폭행으로 노예로 세뇌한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결국 브로커들에게 속아 염전에 간 피해자들은 끔찍한 일을 당했다. 하루의 잠도 제대로 재우지 않고 소금을 생산하게 하였다. 또한 각종 자비를 시키면서 돈을 주지도 않았다. 그리고 심심하면 쓰레기들에게 폭행을 당했다. 이것에 대해서는 서로 말이 다른 상황이기는 하다. 이제 아이티가 발전하면서 돈을 통장에 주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강제로 뽑게 만들어 월급을 줬다는 기록을 만들었다. 그래서 기록상에는 월급이 들어왔지만 피해자는 돈이 없는 경우이다. 그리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섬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부의 지원이나 지자체의 노력으로 외부인을 배척하는 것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섬끼리 약간의 카르텔 비슷한 것은 있었습니다. 그냥 외부인을 배척하고 섬사람끼리 친하게 지내는 정도입니다. 뭐 공무원, 경찰 등과 편먹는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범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했습니다. 외국인이나 사람들의 돈을 떼먹는다고 소문이 돌면 그 사람은 동네에 얼굴도 못 들고 다닙니다. 하지만 신안에 있는 염전은 달랐습니다. 피해자들이 그곳에서 빠져나가려고 시도했었다. 하지만 마을은 이미 커다란 울타리가 쳐진 뒤에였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도 전부 한통속이었다. 노예가 원래 가는 길이 아닌 곳에 나타나면 전화해서 주인에게 알려주었다. 그리고 배나 차가 있어야 탈출이 가능한 곳은 카르텔 때문에 탈출하기도 힘들다. 피해자 구출 과정도 매우 힘들다. 이미 거대한 집단이 된 곳에서 제대로 된 수사 협조를 받기도 힘들다. 그리고 잘못하다가 정보가 노출이 되어서 카르텔 경찰에게 넘어가면 수포가 되었다. 그래서 소금업자로 위장하면서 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구출을 해냈다. 그러면서 세상의 쓰레기들의 행동들이 알려졌다. 많은 공분을 샀지만 처벌을 보면 진짜 쌍욕이 부족한 패드립이 나온다. 서울구로 경찰서는 염전주인 홍씨, 직업소개업자 이씨, 고씨를 형사 입건하였다. 염전주 홍씨 사십팔는 왜 탈출하는 인부들을 다시 데려왔느냐는 질문의 대답으로 엄청난 충격을 주었다. 집에서 키우던 개가 집을 나가면 찾겠어요, 안 찾겠어요 라고 대답했다. 진짜 엑스발 욕이 나온다. 지 가족이 그런 꼴을 당해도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은 마인드이다.
그리고 익명의 주민은 염전주를 옹호하는 발언을 했다. 이것을 보면 그냥 그 마을이 문제인지 신안 전체의 문제인지는 모르겠다. 근데 확실한 것은 그런 생각과 말을 가진 사람들의 마인드는 장애가 확실하다. 검사하면 소시오 사이코패스가 나올 것이다. 결국 업주 홍씨는 징역 삼 년 여섯 개월 실형을 선고받았다. 노예 피해자를 공급한 직업 소개소 이씨 등은 징역 이 년 여섯 개월 및 이 년이 확정됐다. 이미 사기죄 전력 등 수차례 전과가 있는 쓰레기들이 저 정도 밖에 나오지 않는 것이 정말 의문이다. 피해자들이 월급 대신이라며 제공받은 식사 등이 인간이 도저히 먹기 힘든 수준으로 제공받았다. 그래서 일 심에선 학대로 인정받았다. 하지만 이 심에서는 그런 개밥도 못한 것을 제공하는 것이 참작 사유가 되었다. 씨엑스법이 정말 이상하고 X 같다. 그들은 사람들의 인생을 망치고 착취한 쓰레기들이다. 그런데 오 년 이상이 나온 적이 없다. 이런 것을 볼 때마다 사적 제재를 반대하는 내 신념이 흔들린다. 솔직히 대한민국의 법을 신뢰할 수가 없다. 인간답지 않은 쓰레기들한테 너무 관대한 것 같다. 저런 것을 보면 나도 저런 짓 해서 스트레스 풀고 돈 벌고 몇 년 나오고 싶다는 생각을 잠시 동안 했었다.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의 사법을 저는 거의 신뢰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피해자들의 삶과 지역 카르텔 즉 유착관계에 관해서 이야기할 생각입니다. 사람을 착취한 염전주들과 마을 주민가족들까지 지옥이 있다면 벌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부디 지옥이 존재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